4종요.
내접하는 거다. A, B, C, D.
네.
그랬을 때 코사인 BCD가 마이너스 5분의 3이지.
네.
코사인 BCD.
네.
얘들아, 특수각은 아니지만 코사인 값을 준 거야.
음.
그리고 뭐 거의 똑같은 건 니네 아기새 교재에서 푼 게 있어. 내가 이렇게 설명을 했었어. 여기에 대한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5분의 3이잖아.
네.
그러면 여기 마주보는 각은 몇 도 관계에 있어야 돼? 180도 관계에 있어야 되지. 야, 봐봐. 여기를 세타라고 하자.
네.
그럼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3인 거잖아. 그럼 여기는 파이 빼기 세타 아니니?
네.
그럼 우린 코사인 A가 궁금한데 코사인 A가 5랑 7에 끼어 있잖아. 그럼 코사인 A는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지. 근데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코사인 세타에 마이너스가 붙잖아.
네.
그러니까 몇인 거야? 5분의 3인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A가 뭐라고? 5분의 3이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코사인
코사인 A가 5분의 3. 꽤 수준 높은 문제긴 한데 똑같은 거 우리가 풀어봤으니까 코사인 A가 5분의 3이야.
그럼
뭐 괜찮지. 마주보는 각이 몇 도 관계다? 180도니까. 그래서 내가 C를 세타라고 놓으니까 A는 뭐가 되는 거야? 파이 빼기 세타가 지금 된 거지. 이 말 이해돼?
네.
그럼 끝났어 얘들아. 여기서 BD 2요.
끝났네.
BD. BD가 A에 마주보는 변이니까 어때? A, BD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쓰면 되지. 코사인 A는 2 곱하기 5 곱하기 7분의 5의 제곱에 7의 제곱에서 BD의 제곱 빼는 거지.
7,
그럼 5 없어지고 여기서 14가 3 넘어가니까 42니까 니네 49에다 25 더하면 몇이 되는 거야?
74.
그럼 32가 BD의 제곱이지. 그래서 BD는 4루트 2야. 당연히 양수니까. 그래서 BD는 자꾸 벡터라고 쓰는데 내가 4루트 2야. 요즘에 벡터 수업을 많이 해서 BD가 4루트 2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여기 길이가 4루트 2야. 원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네. 원의 넓이. 그럼 사인 법칙을 안 쓸 수가 없지.
그쵸.
야, 봐봐. 아니 이게 코사인 값이 몇이래? 5분의 3이라며. 그럼 니네 기억나니? 코사인이 5분의 3일 때 가장 쉽게 푸는 게 여기가 5, 9, 3이지. 그럼 여기가 몇이야? 바로 4지. 그럼 사인은 몇이야? 5분의 4야. 그러니까 사인 A는 뭐라고? 사인 A가 5분의 4지.
네.
맞아? 사인과 마주보는 변은 4루트 2지. 그럼 사인 A분의 A가 2R이지. 여기가 A면 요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이만큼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small a가 되는 거 알지? 그래서 sin A분의 A가 뭐가 되는 거야? sin A분의 A가 2R이지.
아, 예.
괜찮아? 그럼 4 약분되니까 2R이 5루트 2야. 그럼 R은 2분의 5루트 2야. 넓이는 제곱한 다음에 25에다 2 곱하면 몇이야? 50이잖아. 그러니까 2분의 25 파이가 되겠지.
음.
하나만 왼쪽으로 찍었어도 맞았을 텐데. 이 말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래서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고.